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연구소 양선입니다. 세트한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암기 말고 이해로 배우자. 둘째, 한문 말고 한자로 배우자. 셋째, 한 글자씩 말고 한 세트씩 배우자. 이 세 가지 원칙으로 세트한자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103강 팔매자에 관련된 세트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글자는 한 글자의 제시어와 또 한 글자의 중심자와 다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배울 팔매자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자는 팔매자입니다. 이 팔매자는 보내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팔매자는 돈을 받고 상품을 주는 그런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돈을 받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귀중한 물건을 남에게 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내는 것입니다. 세트한자 103강에서는 각 분야에서 보내는 것에 관한 그런 설명을 할 것입니다. 먼저 제시어를 보겠습니다. 제시어는 살매자입니다. 살매자는 사다라는 의미가 있죠. 사다라는 것은 값을 치르고 어떤 물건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넉사자와 조개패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넉사자는 숫자 넷을 말하는 것이고 여러 방향, 사방팔방이라는 말도 있듯이 여러 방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조개패자는 조개를 의미하고 지금처럼 붓으로 조개패자가 사용되면 재물을 의미합니다. 상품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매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여러 방향으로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넉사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잘 포장된 어떤 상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살매자입니다. 제시어인 살매자는 여러 방향을 표현하는 넉사자와 재물을 표현하고 있는 조개패자가 결합해서 살매자가 표현하는 사다라는 것은 사방의 상품을 고르는 것이다 라는 이런 뜻입니다. 사방의 상품이 펼쳐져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을 골라서 내 것을 만드는 것이 바로 사는 것이죠. 중심자는 팔매자입니다. 팔매자는 팔다라는 것이죠. 팔다라는 말은 값을 받고 물건을 남에게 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선비사자와 살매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선비사자는 선비를 의미하는 것이고 지금처럼 붓으로 선비사자가 사용되면 명예, 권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살매자는 제시어로서 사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팔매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선비사자에 해당되는 갓을 쓴 선비가 있습니다. 명예나 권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매자에 해당되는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 중에 돈을 주면서 물건을 사려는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팔매자입니다. 중심자인 팔매자는 명예나 권위를 표현하는 선비사자와 사다라는 의미의 살매자가 결합해서 팔매자가 표현하는 그 파는 것은 사는 것보다 명예가 더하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시장에서 파는 사람이 있고 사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명예가 있겠는가? 누구에게 더 권위가 있겠는가? 파는 사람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장에 가게 되면 흔히 하는 말이 고객은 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는 사람이 왕이고 파는 사람은 신하처럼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 속내를 제대로 몰라서 그렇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고 파는 과정 속에 이익을 남기는 사람은 파는 사람입니다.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물건을 팔지 말지 결정하는 것도 파는 사람이죠. 혹시라도 너무 귀중한 물건이 있어서 이 사람한테 팔기 싫다 하면 이 사람이 안 팔 수도 있는 것이죠. 물건을 진열했다면 안 팔 수가 없겠지만 그걸 진열하지 않고 다른 데 숨겨뒀다가 원하는 사람이 왔을 때 그 사람한테 내줄 수도 있는 것이죠. 실질적인 의미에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중에 파는 사람에게 더 명예가 있다. 특히나 옛날처럼 물건이 귀할 때는 더욱 그랬던 것입니다. 그걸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팔매자입니다. 중심자인 팔매자는 돈을 받고 내 물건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주어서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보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읽을 독자입니다. 읽을 독자는 읽다라는 의미가 있죠. 해당 부수로는 말씀 원자와 팔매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말씀 원자는 말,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팔매자는 중심자로서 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자 의미로서는 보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읽을 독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좌변에 말씀 원자에 해당되는 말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팔다라는 의미의 중심자 의미인 보낸다라는 의미로서 비행기가 떠나가고 있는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읽을 독자입니다. 첫 번째 관련자인 읽을 독자는 말씀을 의미하는 말씀 원자와 보낸다라는 의미의 팔매자가 결합해서 읽을 독자가 표현하는 읽는 것은 말씀을 보내서 받는 것이다 라는 이런 뜻입니다. 읽을 독자의 관점은 저자의 입장입니다. 저자가 그 말씀을 보냈기 때문에 독자가 그 말씀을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언뜻 보기에 읽는 것은 독자의 입장에서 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 한자에서는 저자의 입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읽으려면 말씀을 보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걸 받는 것이 바로 읽는 것이다. 그래서 읽을 독자가 표현한 읽는 것은 말씀을 보내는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속죄 속자입니다. 속죄 속자는 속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속죄라는 말은 지은 죄를 물건 등으로 비겨 없앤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해당 부수로는 조개 패자와 팔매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조개 패자는 조개를 의미하고 붓으로 사용될 때는 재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매자는 중심자로서 팔다라는 의미가 있고 중심자 의미로서는 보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속죄 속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좌변에 조개 패자에 해당되는 상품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재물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변에 보낸다라는 의미의 비행기가 떠나가고 있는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속죄 속자입니다.
두 번째 관련자인 속죄 속자는 재물을 의미하는 조개 패자와 보낸다라는 의미의 팔매자가 결합해서 속죄 속자가 표현하는 속죄는 재물을 보내고 성립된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내가 속죄를 받으려면 내가 가진 재물을 그 피해자한테 줌으로써, 피해자에게 보냄으로써 내 속죄가 성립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도랑독자입니다. 도랑독자는 도랑을 의미하는 것이죠. 도랑은 물이 흐르는 작은 물줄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물수자와 팔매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물수자는 물, 물 중에서도 흐르는 물을 표현하는 것이고, 팔매자는 팔다라는 의미가 있고 중심자 의미로서는 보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도랑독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좌변에 물수자에 해당되는 흐르는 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보낸다라는 의미의 팔매자에 비행기가 떠나가고 있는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도랑독자입니다. 세 번째 관련자인 도랑독자는 흐르는 물을 표현하는 물수자와 보낸다라는 의미의 팔매자가 결합해서 도랑독자가 표현하는 그 도랑은 물을 보내어 받는 길이다. 물을 보내는 길이다 라는 이런 뜻이죠. 도랑을 통해서 물을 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거를 표현한 글자가 바로 도랑독자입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이을속자입니다. 이을속자는 잇다라는 것이죠. 잇다라는 것은 두 끝을 맞대어 붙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가는실 벽자와 팔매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는실 벽자는 가는실, 실을 말하는 것이고, 팔매자는 팔다라는 것이고, 중심자 의미로서는 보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을 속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좌변에 가는 실, 실에 해당되는 실 한 뭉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는 보낸다라는 의미의 비행기가 떠나가고 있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이을 속자입니다. 네 번째 관련자인 이을 속자는 실을 의미하는 가는 실 벽자와 보낸다라는 의미의 팔매자가 결합해서 이을 속자가 표현하려는 그 잇는 것은 실을 보내서 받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양쪽 지점을 서로 잇기에 가장 간편한 것이 바로 실을 보내서 양 끝을 서로 묶게 되면 서로가 이어지는 것이죠. 그걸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이을 속자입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는 송아지 독자입니다. 송아지 독자는 송아지를 의미하지요. 해당 부수로는 소자와 팔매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소자는 소를 의미하고 팔매자는 팔다라는 의미가 있고 중심자 의미로서는 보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송아지 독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좌변에 소자에 해당되는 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팔매자에 해당되는 보낸다라는 의미로서 비행기가 떠나가고 있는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송아지 독자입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인 송아지 독자는 소를 의미하는 소자와 보낸다라는 의미의 팔매자가 결합해서 송아지 독자가 표현하는 그 송아지는 소를 보내고 받는 것이다 라는 이런 뜻입니다.
소를 보낸다는 것은 소를 파는 것이죠. 우시장에 가서 소를 팔게 되면 송아지를 한 마리 데리고 와야 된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좀 다르지만 옛날에 농촌에서 자녀를 대학을 보내게 되면 그 등록금 마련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상아탑이라고 하는데 그걸 우골탑이라고 빗대서 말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죠. 소를 팔아서, 소뼈를 팔아서 쌓여진 그런 학교가 바로 대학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농촌에서는 그 등록금 마련하는 게 그렇게 어려웠던 것이죠. 또는 그 농촌에서 어떤 사고가 발생했다든가 아니면 어떤 큰 잔치를 해야 된다든가 하면서 목돈이 필요하게 되면 그 집안의 가장 중요한 버팀목인 소를 팔게 됩니다. 그 소를 팔았을 때 속값을 전부 치러서 그 사고를 수습하고 잔치를 치르고 하면 그 가정에는 더 이상 경제적인 버팀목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소를 팔 때는 반드시 작은 송아지 한 마리를 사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를 보내면 송아지가 오게 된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송아지 독자입니다. 소를 보내고 받게 되는 것이 송아지다라는 표현이 바로 송아지 독자입니다. 오늘은 한 글자의 제시어와 또 한 글자의 중심자와 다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된 팔매자의 세트한자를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한자에 한 획 한 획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여 이해하고 설명하는 한자, 세트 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